자, 오늘 시승을 위해서 특별한 게스트를 모셨습니다. 누구냐? 예전에 이거 아십니까? 이거 임찬종 춤? <laughs> 네, 임찬종 뮤직비디오에 나왔었던, 네, 개그맨 한민관 씨를 모셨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민관입니다. 남의 차 앞에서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이씨, 저리. 헤이!
침. 아유, 침.
이렇게 차 좋아하는 애들 보면 그냥, 아유, 뭐 하는지 모르겠어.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개그맨 한민관입니다. 저도 뭐 개인적으로 차쟁이로서, 오늘 뭐 우리 뻥태기가, 뭐 자동차 뭐 리뷰를 한다 해가지고, 저도 또 나름 또 유튜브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한민관 TV라 해가지고.
나이스!
나이스!
치킨!
나이스!
아! 하!
야, 역대급, 역대급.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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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품앗이겸. 예, 일종의 품앗이죠. 예, 서로 뭐 속고 사는 사회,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했습니다.
네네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한민관 TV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구독자 되게 없는데, 너 나보다 더 없잖아.
네. 지금 <laughs> 촬영하고 계신, 촬영에 도움을 주시는 분은 카리포트 TV의 임재범 기자님이십니다. 네.
아, 이게 다.
요즘의 대세죠, 대세. 몬스터트럭. 몬스터 트럭이라 표현을 하죠. 일반인들은. 요즘에 레저, 캠핑을 즐기시는 분들은 이런 차 한 대씩은 갖고 다녀야 된다. 그래야 뽀대가 난다. 예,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근데 뽀대는 나는데, 솔직히 나는 개인적인 취향입니다. 이거는.
네, 네.
개인적인 취향으로서 나는 이런 차는 진짜 아니라고 봐.
<laughs> 아니, 형님 덩치에 딱 이거 어울리는 차인데.
미국은 땅덩어리가 크고 주차 공간도 많단 말이야.
네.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차를 솔직히 멋은 있어.
그죠, 그죠.
아까도 보니까 내가 뒤에 따라가면서 보니까 사람들이 다 쳐다보더라고.
그죠. 네.
다 쳐다봐, 다 쳐다봐.
그런 멋은 있어.
네.
멋은
근데 제가 예전에 이 차를 끌고 이태원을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와, 그 페라리, 람보르기니 슈퍼카들은 눈에 들어오지도 않아. 외국인들은 오로지 그냥 이 차에 열광을 해요.
이태원이잖아.
아, 이태원에서만.
사람들이 많잖아. 그러니까 외국 사람들은 이 차 wow, very good, very beautiful.
이태원에서만.
What? I'm very, very good.
게스트로 형님을 내가 모신 이유는 이 차량과 왠지 어울릴 것 같은, 덩치 큰 사람이 이 차를 운전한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있어요, 우리나라는.
그렇지, 그렇지.
예.
이 차를 운전하는 사람은 보통 몸이 어떻게 돼야 되냐면, 일단 bulk up이 돼야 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 알통 막 있고, 막 해가지고, 문신 막 있고, 그, 영화 있잖아.
네네, 맞아요.
그 패스트 퓨리어스의 그 형사로 나오시는 분.
<laughs> 예, 예.
머리, 민머리에. 그런 분들도 타면 어울리긴 한데,
This is a rock. 예, 락, 락.
락!
예, 락이요.
의외로 이런 차를 나 같은 사람들이 탔을 때도 되게 어울려요.
그죠, 그죠. 네.
내가 저기 일산에 F150 타시는 그 아저씨 한 분 계셔.
아, 150.
그분은 나보다 더 키도 작고 나보다 더 말랐어. 근데도 그 차를 타고 다니시더라고.
네네.
근데 되게 멋있더라고.
아, 그니까요. 네, 너무 멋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형님을 이렇게 모신 이유 중에 하나고요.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단 몇 대 없는 차량이에요. 뭐냐? F150, 250은 많아요. 근데 그리고 이제 지금 쫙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이게 쇼바도 지금 이제 작업을 한 차예요.
저기, 쇼바, no, no.
예.
서스펜션.
<laughs> 서스펜션. 예, 예.
야, 너무 저급하지 않냐?
아니, 국내 용어로 쓰는 겁니다. 국내 용어로.
쇼바가 뭐냐, 쇼바.
<laughs> 예전, 아까 내가 왜 쇼바라고 표현을 했냐면, 예전에 형님 시절하고 저희 시절에 아시잖아요.
서스펜션.
그 오토바이 그 청룡 쇼바.
그렇지.
<laughs> 청룡 쇼바.
서스펜션.
네. <laughs> 청룡 서스펜션. <laughs> 그 얘기를 한 거죠. 네. 지금 보시면은, 아, 이 쇼바가, 예.
야, 스프링 자체가, 야, 이거는,
이게 그 차주의 말로는 해외에서 직구로 갖고 온 거예요.
이 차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 서스펜션을, 네, 이 서스펜션을.
서스펜션을, 또 튜닝을 한 거야, 여기다가.
네, 튜닝을. 그 대형 면허 있어요. 대형 면허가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차 운전하는 게 시내에서 너무 힘들어요.
힘들지.
네, 너무 힘들더라고요.
워낙에 크니까.
네, 왜냐면은 우리나라 이제 차선을 보시면 차선 폭이 넓은 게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운전하기 힘들더라고요. 임재범 기자님 촬영하신 거 보세요. 차 위에 올라가가지고 찍고 있어요, 지금. 네.
오바야.
아, 오바예요.
저렇게 찍는 거 오바야.
<laughs> 자, 실내로 한번 타보겠습니다. 네. 아유, 이거 근데 발판이 있어가지고 타기 편해요. 네. 이렇게. 네.
실내는 굉장히 높고 넓어.
네네. 네. 지금 이 차의 최고의 그 단점이 뭐냐면, 계기판의 모든 안내 문구가 다 영어예요. 네, 영어예요, 영어.
정식 수입이라면 한글 좀 신경 썼겠지.
네. 왜 이렇게 그냥 한글 버전으로 좀 해주면 좋겠는데.
정식으로 수입을 해도 한글로 하려면 그만큼 쩐이 들어가.
네. 네.
아, 돈이 더 들어가는.
예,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한글 하나 할 수는 있긴 있는 거예요?
한글로 하려면 그만큼 돈이 들어가죠. 그만큼 판매를 해야 되고, 정식 수입사에서 수입을 하면 그것도 이제 정식 수입을 하는데도 한글은 안 된 차도 많아, 아직까지.
아, 근데 그 포드 그 미국 차들 특유의 그거 있네.
네네.
되게 투박하다. 뭔가 디자인 쪽으로 뭐 우리나라는 뭐 이렇게 뭐 LED도 들어가고 막 이런 게 좀 있는데,
맞아요.
오, 모니터 뒷자리에 이게 뭐.
이건 우리나라 와가지고 단 거, 우리나라 와가지고.
예, 아, 그래도 뭐.
네.
<laughs>
아, 이게 지금 잘못된 거, 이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열고 닫고 하는 거 아닙니다.
오, 자동. 자동이구나.
네, 자동이에요, 자동.
자동이에요. 이게 미러링 돼가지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스마트폰 연결해가지고 내 화면이 열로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방금 이렇게, 이런 물건들 봤을 때 막 갖다 손으로 열고 이러시면 이거는 되게 교양적이지 못해요.
예. 이게 막 제가 하면 안 돼요?
깜짝 놀랐습니다.
몰랐어요.
아, 내 물건은 아니지만 그렇게 막 열을.
<laughs> 왜 안 열리는 거야? 이랬지, 나는.
어쨌든 개인 취향이잖아요, 다 이게.
그죠? 개인 취향이죠.
또 차주분은 또 이 차주분의 또 이게 또 메리트가 있으니까 구매를 하신 거고, 내 취향은 아닌 걸로.
네. 네네네. 그러니까 이게 그 가족을 위한 차라고 생각을 하면은 아닌 것 같고, 내가 봤을 때.
뒤쪽 폭만 큰 거야.
네.
뒤쪽 폭이 이제 큰 이유는 이제 미국에 보면은 이제 그 엉덩이가 되게 크신 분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위에는 좀 이렇게 그냥 건강하시는데
<laughs> 알 것 같아. <laughs>
그런 분들 또 몇 분 계시잖아요. 약간 그런 분들을 보는 듯한 느낌이야.
저도 잠깐 타고 다니면서 연비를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니까 한 3에서 5 정도.
아, 3에서
그냥
아, 역시 포드 이 몬스터 트럭의 감성은, 이 감성을 뭘로 구분을 짓느냐? 배기음. 6200cc의 V8 기통 배기음. 이 감성. 네, 감성 아니에요. 감성, 감성.
솔직히 이 감성은 보는 사람들만 느껴.
아, 근데 이거 너무, 네.
<laughs> 운전하는 사람은, 아.
운전할 때는 조금 근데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되는 게 차가 폭이 너무 크게 잡아서 지금 이렇게, 예.
그리고 길어.
지금 이렇게 나는 분명 차를 맞췄거든요.
길고,
근데 사이드 미러로 딱딱 보면은 차는 넘어갔어. 벌써.
뒤가 넘어가죠.
예. 뒤에가 넘어갔어요. 예. 그러니까 앞부분만 맞춰도 안 된다.
근데 이게 차가, 아, 승차감이 나쁘지 않네.
예, 승차감 좋아요. 의외로 좋더라고요.
예. 거의 뭐 깍두기라 그러잖아. 깍두기 타이어인데, 그래도 이 승차감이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예. 아, 배고프다.
배 안 고프세요? 우리 이 차를 끌고 한번 맥드라이브를 한번 가볼까요?
맥드라이브?
<laughs> 어떻게 생각하세요?
맥드라이브, 햄버거 먹기에는 좀, 아, 그 코너를 못 돌 것 같은데?
안 들어갈까요?
돌 때 코너를?
코너. 예.
그 타이어 양쪽으로 끼워버리면 어떡해?
일부러, 예.
<laughs>
지금 일부러 직진을 해서 좀 큰 길 쪽으로만 좀 한번 가보겠습니다. 왜냐면 이게 차가 너무 커서 좁은 골목길 같은 데는 조금 힘들어요. 차가 관리를 정말 근데 잘하긴 했어요. 2012년식이라는 게 정말 무색할 정도로.
12년 십자가 들어가니까 왜 욕같이 들리냐?
아, 예, 12년.
아, 이 운전은 정말 부담스러울 것 같아.
특히 이제 차선 같은 거 변경할 때도 확실히 하게 해야 돼요. 확실히.
야, 뒤에 블랙박스는 있지만 바로 뒤에 붙으면 안 보이네.
안 보여요. 네, 후각이 안 보이죠.
어? 화물칸이 워낙 길어서
지금 옆에 이제 25인승 버스가 하나 있거든요.
높이가 똑같아.
네, 높이가 똑같아요.
운전석 높이는 이게 더 높은데?
그죠. 운전석 높이는 높죠. 왜냐면 요즘에 이제 버스들은 이제 운전석을 시트를 약간 낮추고 이제 버스 기사가 운전하기 편하게끔 이제 하니까.
다 쳐다보나 다 쳐봐.
<laughs>
<laughs> 존재감 진짜 짱이다. 이 뭐,
아, 근데 괜찮아요. 근데 차는 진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앞 타이어는 좁은데 뒤 타이어는 넓어서 보니까 넓이가 버스 넓이랑 비슷하지 않나?
네. 버스보다 폭은 더 클 거예요, 이게. 왜냐면 차선을 넘어가잖아요.
에? 넘어가진 않았는데 딱 맞지 않나?
지금 현재 운전석 쪽은 차선이 조금 넘어가 있는 상태예요. 지금 보시면, 네, 조금 넘어가 있는 상태예요.
오, 지금 여기는 타이트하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차선이 정말 타이트해요. 네, 국내에서는 조금 힘들죠. 그러니까 150이나 250이 많이 팔리는 이유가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아, 맞아. 이거는,
그 차 같은 경우도 엄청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막상 이 차를 타보면은 잽이 안 돼요.
그치.
비교가 안 되니까.
크다. 너무 크다.
네, 너무 커요.
크다.
지금도 제가 운전을 하면서 솔직히 편하게 운전을 하는 것 같지만 조금 긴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왜냐면
또 적응하면 또 날아다닐 거 아니야.
이게 근데 아시겠지만 밟아도 나가지가 않아요. 차가
6200cc인데.
워낙 무거워서 차가 너무 무거워.
아, 그래도 배기량이 6200cc인데.
네, 6200cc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시겠지만은 이 차는 네네, 이 차가 이제 SOHC, 그러니까 DOHC가 아니라 SOHC, 네, 그 엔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밟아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아, 이게 엔진이 NA잖아, NA. 아, 지금 풀 가속.
예, 배기음만 커요. 배기음은 진짜 거의 페라리급이야. 벌써 가 있어 여기 차는. 근데 여기 있어 차는. 네, 그게 문제예요.
안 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그 옆에 차 서 있는 분들이 계속 좀 쳐다보거든요. 지금, 네, 지금 구독자분들은 안 보이시겠지만 계속 쳐다봐요.
이렇게 볼 거 아니야, 이렇게. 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근데 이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이제 브레이크가 너무 아쉬워요.
아, 밀리나?
차 무게에 비해서 너무 밀려요.
아,
일단은 민관 형님께서는 이 차는 스타일이 아닌 걸로.
아, 차는 좋지.
이쪽 이거 타고 다니시는 동호회가 엄청나게 크더라고요. 네. 네.
멋있지.
<laughs> 예.
예, 매력 있는 분들이지, 다들.
그러면 저희 우리 자동차 전문 기자 이제 카리포트 임재범 기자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 뭐 각자 취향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찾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런 차가 생산된 거니까 뭐 나라별로 문화 차이라고 볼 수 있죠.
네네네.
근데 국내에서는 좀 현실적으로 국내 도로에서는 좀 안 맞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이거 타시는 분들 보면은, 이렇게 오실 때 씨가 피면서 오실 것 같아, 씨가.
네. 아.
자, 이렇게 지금 F350을 저희가 잠깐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봤어요. 네, 근데 이제 이 F350은 솔직히 보편적인 차가 아니라서 거의 매니아층의 차이기 때문에 매니아도 정말 특출난 매니아들, 네, 그런 분들이 많이 타고 다니시는 차라서 아무래도 이제 편견이라는 건 당연히 있죠. 이제 뭐 취향도 있는 거고. 네, 제가 제 취향으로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차이긴 하지만 국내 도로법상 차선도 그렇고 좀 맞지 않는, 네, 너무 커서 맞지 않는. 뭐 하십니까?
머리도 들어가, 머리도.
<laughs>
<laughs>
공영 주차장에서 주차할 때 주차칸 2개 쓰는지 그런 것도 한번 물어봐.
아, 제가 그 예전에 이태원을 갔을 때 잠깐 제가 한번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주차를 못하게 해요.
그렇지, 그렇지.
네, 주차를 못하게 하더라고요.
이게 한 두 대분 낼게요. 그러면 또 가능할 텐데.
네, 네. <laughs>
자, 여러분들, 자, 기름 뽑아가세요.
기름 뽑.
아시죠? 호수 돼가지고. 아시죠? 이거 다.
네. 일단은 이렇게 해가지고, 네, 두 분 오늘 너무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일단 뭐 뻥태기TV 뭐 번창하시길 기대하고 하겠. <laughs> 자, 일단 뻥태기TV 번창하기를 기대하겠고, 우리 뻥태기TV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카리포터 TV도 있습니다.
아, 예? <laughs> 아, 예. 한민관 TV도 좋아요, 구독.
아, 나는 홍보하지 마.
아, 왜요, 왜요?
신비주의야.
<laughs>
나 혼자 약간 좀 멤버십으로 운영할 거야.
네. 아, 미리 예고를 드리자면은 한민관 TV도 조만간에 너무 재밌는 컨텐츠가 나옵니다. 카리포트 임재범 기자님도 좋아요, 구독 한번만.
아, 구독해 주십시오.
네, 네.
제가 한번 조만간 이벤트를 한번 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피니시의 그 라인, 다리 라인이 살짝 이제 그런 라인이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좋은 분들과 같이 좋은 차를 리뷰를 끝냈습니다. 네, 앞으로 더 좋은 차, 더 재밌는 차, 좀 획기적인 차, 그런 차를 좀 많이 섭외를 해서 리뷰를 많이 작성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